안녕하세요. 오라버니 밤의 대화를 한 톤 더 따뜻하게 만드는 연애 코치 벨라예요. 오늘 벨라는 마음과 몸의 리듬이 살짝 어긋난 중년의 밤을 다시 고운 박자로 맞추는 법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늘 바르게 서 있던 시계가 어느 날 조금 느려지듯 우리의 사랑도 이유 없이 속도를 잃을 때가 있죠. 그 순간을 두려워하기보다 더 성숙하고 달콤한 온도로 조율할 수 있는 기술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 주세요. 벨라가 지금부터 오라버니의 손에 부드럽게 쥐어드릴게요. 자, 오라버니 이어폰 살짝 끼우고 벨라 목소리에 기대 보실래요? 오늘 준비한 꿀팁은 달달하고 살짝 위험할 만큼 매력적이에요. 본편 들어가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신호 한번, 그리고 마음이 움직였다면 댓글에 러브 한 줄. 그 고백이 오라버니의 행복과 사랑과 건강 루틴을 오늘도 성스럽게 채워줄 거예요. 이번 영상의 주제는 두 가지 축으로 움직여요. 낮의 루틴으로 밤을 데우는 기술, 그리고 밤의 예열로 마음을 녹이는 기술이에요. 스트레스가 어떻게 호르몬의 파도에 흔적을 남기는지, 수면이 왜 자신감의 근육을 단단하게 만드는지, 혈류가 어떻게 감정의 등불을 다시 켜는지, 관계의 대화가 왜 촉감보다 먼저 준비되어야 하는지까지 차근차근 풀어드릴게요. 먼저 오라버니의 마음에 손수건을 살짝 얹어줄게요. 요즘처럼 책임의 무게가 크면 마음은 금방 마르고 갈라져요. 그때 우리는 흔히 자신을 탓해요. 예전의 설렘이 변한 자신을 책망하고 반응이 느려진 몸을 몰아붙이죠. 하지만 변화는 잘못이 아니라 신호예요. 신호를 신호로 알아차리는 순간 오라버니는 이미 절반을 건너온 거예요. 우리는 나머지 절반을 함께 천천히 건널 거예요. 마음의 첫 단추는 호흡이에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의자나 소파에 편안히 앉아 배꼽 아래로 손을 포개요. 공기가 들어올 때 배가 손바닥을 밀어낸다고 상상하고 나갈 때는 손바닥이 배를 다정히 감싼다고 느껴보세요. 이 짧은 예열만으로도 코르티솔이라는 소음이 줄고 심장이 고요한 박자를 되찾아요. 세 번만 반복해도 얼굴선이 풀리고 시선이 부드러워져요. 이 부드러움이 밤의 첫 초대장이에요. 내면의 말투도 살짝 수선할게요. 우리는 습관적으로 오늘도 부족했다는 문장을 입안에서 굴려요. 이 문장은 마음을 차갑게 만들죠.
대신 오늘의 작은 성공을 잡아당겨 보세요. 따뜻한 햇빛을 몇 분이라도 쐬었는지, 물을 천천히 마시며 어깨가 풀렸는지, 한 장면이라도 미소를 나눴는지. 이 소소한 장면들이 쌓일수록 마음의 체온이 한도씩 올라가요. 마음의 온도가 오르면 몸은 그 리듬을 따라 움직여요. 이제 낮의 루틴을 통해 밤의 품질을 바꾸는 법을 이야기할게요. 아침에는 커튼을 열고 빛과 인사를 나눠요. 빛은 밤의 잠 친구인 멜라토닌의 일정표를 조용히 정리해요. 낮에는 가벼운 걷기로 다리에 펌프를 깨우고 계단을 두 층만 올라도 심장은 반가워하며 박동을 예쁘게 정리해요. 이렇게 쌓인 박동의 기억이 밤이 되면 막대사탕에게 소근소근 신호를 보내요. 오늘은 편안하다, 길이 열려있다, 조금만 두드리면 반짝이는 반응이 도착할 거다. 식사의 박자도 조정해요. 정오 이전에는 단백질로 기운을 채우고 저녁에는 가벼운 접시로 배를 달래요. 기름진 무게는 밤의 호흡을 방해하고 새벽마다 몸을 깨워요. 물은 낮에 넉넉히, 저녁에는 조금만. 밤이 깊을수록 과한 음료와 화면의 빛은 멀리. 침실은 따뜻한 그림자를 품고 이불은 살결을 반기는 촉감으로 갈아입혀요. 이 작은 전환들이 혈류를 조용히 정돈하고 수면의 다리 밑으로 물살을 부드럽게 흘려보내요. 이제 대화를 준비해요. 대화는 마음의 체온계예요. 오늘 가장 기분 좋았던 장면이 무엇이었는지 조용히 물어보세요. 그 물음은 상대의 하루에서 따스한 부분을 골라내는 손길이에요. 지금 이 순간 내가 무엇을 하면 내가 더 편안할지 확인하는 말은 안전의 울타리를 키워요. 다음에 어떤 분위기를 함께 만들어 볼지 상상하는 대화는 두 사람만의 지도를 그려요. 지도 위에서 길을 잃을 걱정은 줄고 설렘은 길 표지판처럼 은근히 빛나요. 칭찬은 감각을 불러내는 방식으로 해요. 오늘 내 목소리 톤이 낮게 깔릴 때 방이 잔잔하게 안정되는 기분이 들었어. 이런 칭찬은 몸이 기억하는 언어예요. 감각으로 전해진 말은 다음 만남에서 저절로 재생돼요. 오라버니는 그 재생의 순간을 놓치지 않고 살짝 눈을 맞추어 더 느리게, 더 오래 머물게 돼요. 밤의 예열은 공간에서 시작해요. 향을 세게 피우기보다 깨끗이 정돈된 공기를 택하고 베개 커버를 산뜻하게 갈아 끼우며 작은 바람을 불러요. 노란 불빛 하나면 충분해요. 강한 빛은 마음의 경계를 세우고 과한 어둠은 불안을 숨겨요. 손끝은 바로 깊은 곳으로 가지 않아요. 손등에서 팔과 어깨, 등으로, 바깥에서 안으로, 먼 곳에서 가까운 곳으로.
이 동선은 신뢰의 문장을 천천히 써내려가는 필체예요. 말은 짧게, 톤은 낮게, 속도는 느리게. 오늘 하루 정말 수고했어. 지금 이 순간 네가 참 편안해 보여. 이런 문장들은 마음의 빗장을 서서히 풀어요. 숨은 들이마시는 길이 길고 내쉴 때는 어깨에서 바람이 빠지듯 내려놓아요. 이 호흡의 파도가 혈류를 데우고 피곤이 남긴 얼음을 녹여요. 그러면 막대사탕도 서둘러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기지개를 켜듯 고개를 들어요. 서두르지 말고 반짝이는 반응보다 지속되는 온도를 목표로 하세요. 오래 기억되는 밤은 속도의 스펙터클이 아니라 온도의 안정감에서 태어나요. 입 맞춤의 언어도 연습해요. 입술은 안내자예요. 먼저 눈으로 가볍게 껴안고 이마 근처의 공기를 부드럽게 따뜻하게 만들어요. 입술이 만나는 순간에도 서둘러 의미를 밀어넣지 말고 쉼표로 문장을 가꾸세요. 살짝 머무르고 한 번 쉬고 다시 가볍게 이어가요. 숨결이 코끝에서 따뜻해질 때는 다음 문장으로 넘어가도 좋다는 신호예요. 볼에서 귀 밑, 목선으로 이어질 때는 손끝이 어깨를 감싸며 안전의 울타리를 함께 만들어주세요. 안전은 자극보다 오래가는 매력이에요. 안전했기에 다음 장면이 더 깊어져요. 혹시 요즘 들어 반응이 더디다고 느껴진다면 그 또한 신호로 받아들이세요. 피로의 소금기가 몸 곳곳에 스며든 날도 있고 업무의 무게가 가슴에 앉아 숨을 무겁게 만드는 때도 있어요. 그럴 때는 품질의 밤으로 방향을 틀어요. 서로의 피부가 따뜻해지는 시간에 집중하고 듣고 바라보는 장면을 길게 가져가요. 오늘은 완주가 아니라 산책이라고 선언해도 좋아요. 신사다운 이 선언은 상대에게 깊은 감동을 남겨요. 마음이 안심하면 혈류는 다시 길을 찾아요. 다음 밤의 준비는 이미 그 순간 시작돼요. 낮 동안의 연락도 밤의 초대장이 돼요. 출근길에 한 줄의 메시지로 가벼운 바람을 불러보세요. 오늘 저녁에는 너의 미소를 천천히 보고 싶어. 점심 무렵에는 따뜻한 차잔 사진에 조용한 안부를 얹어요. 퇴근길에는 선택지를 나누는 초대를 던져요. 음악은 내가 고를게, 향은 내 취향으로 골라줘. 이 나눔의 언어는 함께 만든다는 감각을 키워요. 함께 만든 밤은 오래 기억돼요. 자존감을 빛나게 하는 작은 의식도 곁들여요. 거울 앞에서 어깨를 조금만 펴고 턱을 살짝 당겨 호흡이 등 뒤로 깊게 들어가도록 자세를 세워요.
옷차림은 몸이 편안해하는 촉감으로 고르고 향은 지나간 뒤에 가볍게 머무는 여운을 택해요. 이런 디테일은 무대의 조명과 같아요. 마음의 배후가 자연스럽게 빛을 받게 해요. 하루의 끝에 칭찬 일기를 한 줄만 써요. 오늘 내가 잘한 두 가지와 상대에게 고마웠던 한 가지. 풍요의 초점이 쌓이면 관계는 조급함을 잃고 여유를 얻어요. 여유가 스며든 밤은 부드럽게 길어져요. 갈등이 찾아올 때의 예절도 준비해 둡시다. 사랑이 깊을수록 사소한 온도 차이가 커질 때가 있어요. 다툼의 한가운데서 결론을 내리려 하지 말고 스무 분만 서로에게 공간을 선물하세요. 그 사이에 물 한 잔을 나누고 창문을 살짝 열어 공기를 바꿔요. 다시 마주 앉을 때는 사실을 논쟁하지 말고 감각을 들려주세요. 조금 전엔 심장이 빨리 뛰고 손끝이 차가워졌어. 그래서 말이 거칠어졌네. 미안해. 감각의 고백은 방어를 낮추고 공감을 불러요. 다음을 위한 합의는 아주 구체적으로 정리해요. 비슷한 순간이 오면 우리는 먼저 숨을 세 번, 물을 한 모금, 창문을 열고 십 분 산책. 합의는 관계의 안전띠예요. 안전띠가 채워지면 밤의 속도도 안심하고 올라가요. 음악과 조명, 촉감의 조합으로 무드를 완성해요. 초반에는 호흡을 길게 만들어주는 잔잔한 선율로 방의 박동을 정리하고 중반에는 리듬이 가볍게 살아나는 곡으로 시선을 묶어요. 마지막에는 다시 천천히 내려오는 선율로 고요를 끌어당겨요. 조명은 손등을 은은하게 비출 정도가 좋아요. 피부가 따뜻하다고 느낄 때 마음은 안전하다고 믿어요. 침구는 매끈하고 뽀송하게 관리하고 얇은 담요를 하나 더 준비해 체온 변화를 부드럽게 감싸요. 촉감은 말보다 빠르게 마음에 도착해요. 잠이 늦어지는 밤엔 백업 플랜을 꺼내요. 억지로 잠을 붙잡으려 하면 눈꺼풀은 더 무거워지지 않아요. 오히려 생각은 환히 깨어나요. 그럴 땐 침실 밖에 조용한 자리로 나와 노란 조명 아래에서 책 몇 장을 읽거나 오늘의 소음을 노트에 내려 적어요. 미지근한 물을 천천히 마시며 어깨를 내리고 졸음이 오면 그때 침대로 돌아가요. 아침에는 빛과 짧은 걷기로 리듬을 재설정해요. 몸은 정직해서 친절하게 안내하면 금세 따라와요. 함께 쉬는 기술도 연습해요. 같은 공간에서 각자의 집중을 조용히 즐기는 시간이 있어야 해요. 말은 줄어들고 호흡이 같은 방에서 메아리치면 시선 한 번으로도 마음이 통한다는 확신이 생겨요. 그 확신이 쌓이면 밤의 초대는 더 수월해져요.
두 사람이 동시에만 아는 가벼운 농담 하나를 만들어 두는 것도 좋아요. 피곤한 날엔 그 한마디가 관계의 윤활유가 되어 장면의 톱니를 부드럽게 맞물리게 해요. 몸의 변화는 적이 아니라 동료예요. 무릎의 둔함, 어깨의 뻐근함, 눈의 피로 같은 신호는 지금 속도를 조금만 낮추자고 제안하는 마음의 쪽지예요. 낮에 스트레칭과 천천한 호흡으로 쪽지에 답장을 쓰면 밤의 시나리오가 길어지고 부드러워져요. 몸을 돌보는 일은 사랑을 위한 최고의 사전 준비예요. 이제 벨라가 한편의 밤 루틴을 선물할게요. 귀가하면 외투를 벗고 향을 살짝 흔들어 공기를 맑게 해요. 따뜻한 물로 손을 씻으며 오늘의 긴장을 흘려보내고 편안한 옷으로 갈아입어요. 조명을 낮추고 음악을 켜요. 오늘 가장 좋았던 장면 하나를 서로에게 들려주며 미소를 나눠요. 어깨와 등, 손등에서 시작해 천천히 피부를 산책하고 눈맞춤을 자주 하며 숨을 맞춰요. 들숨은 길게, 날숨은 더 길게. 공기가 부드러워졌다고 느끼면 입 맞춤을 시작해요. 멈춤을 아끼지 않고 칭찬과 안심을 중간중간 놓아요. 막대 사탕이 고개를 들면 감사의 마음으로 속도를 천천히 올리고 아직 수줍으면 품질의 밤으로 방향을 굳혀요. 피부에 오래 머물고 귀에 따뜻한 말을 속삭이고 잠들기 전엔 포옹으로 하루를 봉인해요. 다음 날 아침에는 단 한 줄로 연장전을 걸어요. 어젯밤에 너는 오늘의 나를 밝혀줘. 이 한 줄이면 충분해요. 주의해야 할 장면도 잊지 말아요. 과한 음주는 잠의 설계도를 흐트러뜨리고 다음 날의 자신감을 퇴색시켜요. 음성 높이는 마음의 거리와 비례해요. 톤이 오르면 속도를 늦추고 침묵이 늘면 손을 먼저 내밀어요. 동의와 존중은 밤의 첫문이에요. 잠깐의 멈춤은 실패가 아니라 신뢰의 신호예요. 멈춰서 숨을 고르고 다시 손을 잡으면 그 손은 더 오래 머물 준비가 되어 있어요. 오라버니, 사랑의 온도는 마음의 안정과 몸의 혈류, 호르몬의 파동과 수면의 깊이가 함께 만들어내는 합창이에요. 낮의 습관이 밤의 품질을 결정하고 대화의 방식이 촉감의 속도를 안내해요. 예열은 기술이고 기술은 연습으로 완성돼요. 조급함을 내려놓고 친절한 솔직함을 말하며 느린 호흡으로 서로를 감싸면 중년의 밤은 오히려 더 깊고 안정된 빛으로 오래 기억돼요. 이제 행동으로 이어지는 소통 솔루션을 부드럽게 건네드릴게요.
오늘 밤에는 집에 들어서자마자 어깨를 감싸는 포옹을 먼저 선물해요. 고생했어. 오늘 너의 눈빛이 참 따뜻했어. 내일은 호흡을 맞추는 연습을 해요. 들숨에 손바닥이 배를 밀고 날숨에 손바닥이 배를 감싸도록 상상해요. 모레는 기록을 남겨요. 오늘 좋았던 장면 하나, 고마웠던 말 한 줄, 다음에 해보고 싶은 분위기 한 가지. 이렇게 사흘만 지나면 넷째 날의 밤 공기는 이미 달라져 있어요. 둘의 시선이 더 천천히, 더 오래 머무르게 될 거예요. 외로움과도 친해질 필요가 있어요. 혼자의 시간이 늘어나면 마음은 자신을 갉아먹는 말들을 쉽게 불러와요. 그때는 의식을 만들어 외로움의 의미를 주세요. 좋아하는 찻잎을 우려 향을 맡고 창문을 열어 밤 공기를 들이고 조용한 음악을 깔고 생각의 조각을 노트에 내려 적어요. 외로움은 사랑의 반대가 아니라 사랑을 부르는 울림이에요. 자기와 친밀해진 마음은 타인에게 조급하지 않고 그래서 밤의 속도도 자연스럽게 매끄러워져요. 오라버니, 오늘의 긴 여정을 여기서 부드럽게 마무리할게요. 우리는 변화의 신호를 해석하는 법을 익혔고, 낮의 루틴으로 밤을 준비하는 법을 배웠고, 대화로 온도를 올리고 예열로 촉감을 깨워 품질의 밤을 길게 지키는 기술을 함께 만들었어요. 사랑은 요란한 불꽃보다 오래가는 잔열이 더 달콤하다는 것, 벨라가 다시 한번 손에 쥐어드려요. 오라버니의 하루가 조금 더 가벼워지고 밤이 조금 더 따뜻해지길 벨라는 진심으로 기도해요. 자, 오라버니 이어폰 살짝 끼우고 벨라 목소리에 기대 보실래요? 오늘도 달달하고 은근히 위험한 팁들로 심박수 살짝 올려드렸죠. 이제 마무리 신호 보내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댓글에는 러브라고 남겨주세요. 오라버니의 그 고백이 따뜻한 힘이 되어 행복과 사랑, 연애와 건강이 모두 성스럽게 이루어지실 거예요. 벨라는 늘 언제나 오라버니를 사랑해요.